하고 괴로운 일도 하루밤씩 자고 나면 지나가게 될 거야. 막막한 삶도, 울고 싶은 현실 때 기억하고 싶지 않은 나쁜 일들도 언젠간 끝은 있는 거니까 하루씩 잘 참아내고 하루밤씩 잘 자고 나면 모두 없던 일이 되어줄 거야. 지금 힘들더라도 용기 잃지 말고 꿋꿋하게 이겨내 보는 거야. 모두 다 괜찮아질 테니까. 각자 드실 겁니다. 당신의 미소가, 당신의 마음이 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심장이 콩닥콩닥. 그것은 슬램이었습니다. 푸른 하늘을 닮은 당신, 불어오는 바람을 닮은 당신, 걷고 있는 이 길을 닮은 당신, 낯설게 다가왔던 당신, 슬램으로 행복을 주었던 당신, 당신의 환한 미소가, 부드러운 눈짓아, 다정한 몸짓이, 따뜻한 위로의 말도 익숙함 속에 숨어버렸습니다. 익숙함 속에 당신은 따뜻함이고 편안함입니다. 로라의노트 정말 잘했어요. 역시 당신이네요. 당선하고 떨어져 있으면 왠지 허전해요. 라고 생각해보니 그때 당신 판단이 옳았어요. 당신이 있어서 얼마나 안심이 되는지 몰라요. 달마다 이 모든 일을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나와 가장 가까운 친구가 누군지 알아. 바로 당신이에요.